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히 요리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이 요리 시간의 이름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이음 요리조리 쿡쿡 시간. 와! 오늘은 상추와 함께 주먹밥을 만들어서 쌈을 먹을 거예요. 그래서 주먹밥 만들기를 할 거예요. 재료가 궁금하죠? 제가 재료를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상추가 준비되었죠. 그리고 방울토마토, 밥이에요. 양념이 있어요. 오미자, 원액과 소금, 된장, 그리고 깨, 참기름, 네, 이런.
자, 짠! 어때요? 자, 맛있는 도시락이 됐나요? 자, 이걸 우리 친구들한테 오늘 배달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어떨지 기대가 되죠? 자, 사랑의 쌈 주먹밥. 우리 친구들한테 배달할 때 우리 많은 사람들도 같이 응원해주고 기도해주세요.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